안녕하십니까. 하이코드 연주곡 중에서는 하이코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처음 연주곡 연주하는 분들이 특히 손가락이 짧은 분이나 또 하이코드 운지하기가 너무 어렵다, 또 제대로 소리가 안 난다. 그래서 상당히 애로사항을 말하는 분이 있는데, 저도 여러분과 똑같이 그런 경험을 하고서 고생 고생 했기 때문에 사실 이것을 알려드릴까 하다가, 여러분들이 연주곡을 하다 보면은 자연히 이런 과정을 거쳐가고 저와 똑같은 고통, 애로사항을 느낄 거라고 생각해서 동감하는 마음에서 제가 이걸 올려봅니다. 제가 기타를 잘 쳐서 강의처럼 되는 게 아니고, 제가 스스로 기타 연주하는 과정에서 정말 힘든 경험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좀 강의도 아닌 강의, 이게 힘든 거지만 여러분에게 설명하니까 아마 귀에는 잘 들어올 것입니다. 이게 이제 거창하게 제목은 코드 분해법이라 그랬는데, 하이코드를 한꺼번에 다 짚기가 어렵고 또 짚어도 소리가 제대로 안 나기 때문에 해당되는 음만 딱 짚어서 자기에게 맞게 그렇게 치는 법입니다. 제가 처음에 연주곡 올린 곡이 스트라토바리우스가 연주한 곡인데, Forever를 이제 소리가 좋아서 이제 치려는 분들이 많은데, 연주하려는 분이 많은데, 막상 처음에 E 마이너, B 마이너로 들어가는 데서 하이코드, 지금 제가 짚고 있는 E 마이너, 이게 E 마이너고 D 마이너입니다. D 마이너, E 마이너, 7, 7, 8, 9 이렇게 E 마이너에서 이제 치게 되면 소리가, 짚어도 소리가 잘 안 나오고, 짚기도 사실 하이코드이기 때문에 거부반응 느끼는 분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도 처음부터 하이코드가 나오기 때문에 이 좋은 곡을 치고 싶던 분들이 처음부터 막혀서 그냥 그만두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저도 이걸 겪었기 때문에 말씀드리고, 그 다음부터는 요 하이코드만 잘 소화하면은 원리를 알기 때문에 Forever라는 연주곡을 나름대로 칠 수가 있게 됩니다. 제가 처음에는 이 곡을 제대로 치려면은 처음에 이렇게 운지를 해가지고 이렇게 쳐야 되겠죠. 제가 올린 악보를 보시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쳐야 되는데 이게 잡기도 어렵고 또 잡아도 소리가 잘 안 납니다. 그래서 제가 처음에 어떻게 했냐면 이런 식으로 칠 수 있는 저기만 운지를 하는 것입니다. 처음에 이렇게 해서 이 두 줄만 운지를 해서 이렇게 해서 시작한 것입니다. 이것을 분해해서 반복 연습하면 코드를 다 짚고 하는 것 같은 그런 효과를 낼 수 있고 한 음 한 음을 제대로 아주 밝은 음을 낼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지금 제가 연습하고 있는 모종의 세월. 모종의 세월에서 그 악보를 보시듯이 G 코드가 나옵니다. 그럼 G 코드는 우리가 보통 잡는 이 G 코드가 있고 또 이제 두 번째 G 코드를 많이 잡는 이 G 코드가 있지만 우리가 약간 좀 생소하지만 일렉 기타를 치시거나 클래식을 치신 분들은 이 G 코드가 이렇게 잡는 G 코드가 있습니다. 이렇게 잡는 G 코드가 있습니다. 코드 잡기도 어렵고 잡아도 또 소리가 잘 안 나가요. 정말 이게 짜증스러운 이 코드인데 왜 이런 코드가 나오는지 저도 참 하지만 제가 책 선전이 아니고 이게 10,000원 정도 주고 샀는데 이런 기타 코드를 이 책 말고도 다른 책을 사서 손가락 모양이라든지 왜 이런 것이 나오는가를 나름대로 연구를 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 책에도 보면 G 코드 중에 바로 하나, 둘, 셋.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에서 G 코드를 요렇게 누르죠. 요렇게 G 코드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요렇게 해서 요것만 3번 여기 3번 손가락 요것만 누르면 되지 왜 이 4번 줄 굳이 눌러야 되느냐. 요게 바로 그 G, 솔, 솔이라는 그 근음이 있기 때문에 루트음이라고 그러는데 이것을 안 누르고서는 안 된다는 거죠. 저도 기타학원에서 배웠지만 그래서 요것이 아주 성가신 그 두 손가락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모두가 또 좌절을 느낍니다.
특히 손가락이 짧다거나 또 뭐 그 하이코드는 내가 경험을 안 해봤고 또 클래식 학원을 안 다녔기 때문에 이게 뭐 포크 기타에서는 어렵다, 연주하기 어렵다고 포기하는 분들을 위해서 절대 포기는 없다. 어제도 한일전 우리가 9회 초 가서 기적의 회생을 해가지고 제가 힘을 얻어서 기분이 또 좋아져가지고 이렇게 저도 팁을 드리는 겁니다. 이게 저도 이제 고생을 해서 이제 얻은 거기 때문에. 그럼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쳐야 되는데, 그 G 코드 보면은 7번과 10번 이렇게 해서 G 코드를 이렇게 해서 다 잡기가 어려우니까 이 맨 밑에 하고 G 코드 이렇게 잡습니다. 나머지 두 손가락은 약간 오그라 들어가지고 그 그림에서 보기 좋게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좀 아무래도 보기가 안 좋겠죠. 이렇게 오그리고 이렇게 되면 한 번에 칠 수 있겠죠. 한 번에 지금 이렇게 딱 치고 다음에 이 손가락 다시 9 이렇게 되죠. 이렇게 해서 분해해가지고 하나씩 하는 거예요. 이렇게는 칠 수가 있는 거죠. 처음에 이런 식으로 치다가 이제 나중에 이제 익숙하게 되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코드는 상당히 까다롭고 힘들다. 그래서 이거를 분해해서 치는 그런 연습을 하다 보면 어느 날 치다 보면 자기 자신이 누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D 코드를 칠 때 대부분 이렇게 자꾸 D를 치는데, 여기서 D가 이렇게 잡고 이 손가락을 잘 이용하고, 그 다음에 아까 D에서 이렇게 하나 그렇게 좀 더 많은 음을 치고 풍부한 소리가 나게끔 이런 운지법이 있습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D에서 E로 가죠. E로 가서 다시 F 이렇게 해서 G가 하나씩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거를 알기 쉽게 설명하는 거는 숟가락을 놓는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대부분이 D에서 보면 이렇게 쳐도 되는 것을 굳이 이렇게 치는 이유가 이 손가락 두 개라도 풍부한 음을 내기 위해서, 풍부한 음을 위에 더 내기 위해서 이렇게 네 번째, 다섯 번째 손가락을 치는 건데, 이것은 숟가락을 추가로 얹는다. 그런데 이것이 기본이다. 요 기본 눌러주는 걸 반복해서 연습하시면 이게 디딤대가 돼서 여기에 힘이 들어가는데 여기서 약간 힘을 빼고 이렇게 해서 운지가 되겠습니다. 이것이 모두 운지가 돼서 잘 치는 정도가 되면 아마 거의 최상급 수준인데, 우리가 그렇게 가기가, 단번에 가기가 그렇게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 D, 기본이 요 D에서 칠 때 D, A 마이너, 뭐 A7, 그 다음에 G 이렇게 그 모종의 색을 칠 때 이러한 그 운지법 중에 요것이 아니 요 운지법이 상당히 기본이 됩니다. 요 운지법을 자꾸 그 연습을 처음에는 어려운데 요것을 운지법을 여기서 응용이 많이 되기 때문에 어떤 곡을 치더라도 D, D, 뭐 F, G 이런 데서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 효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참고로 최근에 그 스모키라는 분이 그 특별 회원이신 분이 그 연주곡을 아주 목마 숙녀를 아주 잘 치시고, 저도 감탄해서 뭐 저도 배우고 있지만 그 목마 숙녀 그 곡을 치고 다시 또 그 야화라는 곡을 쳤는데, 목마 숙녀에서 곡을 치면서 잘 못 쳤지만 그 곡에서 그 다소의 그 스트레스와 좌절을 느꼈지만 그 곡을 약간 소화를 하면서 그 전부터 치던 그 야화라는 곡이 저절로 소화가 됐다. 이것이 뭘 이야기하냐면, 연주곡 한 곡을 잘 끝내면은 그 연주곡 중에 속에 들어가 있는 운지법들이 다른 곡에서도 많이 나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절로 실력이 향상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아직 실망하긴 이르다. 그래서 그 연주곡을 치다가 잘 안 되면 포기하더라도 또 쉬운 노래곡을 치더라도 다시 또 연주곡으로 돌아와서 한 곡, 두 곡 하다 보면은 자기도 모르게 실력이 쌓이고 하이코드에 대해서도 저절로 이해하는 그런 날이 올 것입니다. 감사합니다.